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분장 아직 안 지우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 <laughs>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직 안 주무시네요. 이게 너무 카메라가 어머! 오케이. 아, 오늘 음반 막공 끝나고 제가 따로 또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그거 하는 기념? 그리고 이제 네, 음반 막공 기념을 너무 늦게 켰네요. 반갑습니다. 운동 열심히 하냐고요? 아니요, 저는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. 은빈이 형! <laughs> 오늘 기분 좋습니다. 수진 누나! 차리차리 양철 스캔! 철철. <laughs> 아유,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찬이 형 지금 공연해요? 아, 예, 공연이래. 라방해요? 아, 찬이 형 이제 1분 있다 생일이에요. 찬이 형 1분 있다 생일인데? 찬이 형, 예, 1분 지나면 찬이 형한테 생일 편지 보내야겠다.
수진나 최고. <laughs> 최고, 최고. 양철이는 스캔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건가요? 몰라요. 원래 타고난 힘이 세신 건가요? 네, 원래 타고난 힘이 양철이가 있죠? B클래스 잘 봐서, B클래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머리 잘랐어요. 제가 파마를 했는데, 어! 찬이 형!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우리 찬이 형 생일 축하해요. 저는 성덕입니다, 여러분. 제가 맨날 출근할 때 찬이 형의 그 베어 더 뮤지컬 Are You There를 듣고 출근을 하거든요. 근데 진짜 그때마다 목소리에 너무 감미롭게 정말 감동을 받아서 찬이 형 진짜 제가 너무너무 팬이었는데 같이 같은 회사 식구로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 같이 공연을 하면서 같이 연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어요. 찬이 형 너무 생일 축하해요. 찬이 형 사랑해요. 음색이 사기예요, 여러분. 정말. 정말 찬이 형은 음색이 사기입니다. 보람 누나! 아유, 저는 뭐, 아닙니다. 준 할 때 목소리 큰 거, 아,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인간의 마음! <laughs> 맞아요. 찬이 형 정말. 찬이 형 지금 방송하나? 강찬. 아유, 아닙니다. 저는 한낱. <laughs> 마침 드하슨 이건 홍역 실존. 진혁이 형 너무 좋죠. 츤데레요, 츤데레. 아, 메이크업을 지울까 했는데 집에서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이렇게 됐네요.
해킹, 해킹은 호주에서 금지된 불법행위로 게임사에서 민사소송을 제기해 위약금을 물 수 있습니다. 주반이가 관객으로 던져준 별이 양철이한테 인간의 마음으로 간 것 같아요. 감동이 심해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조반니 너무 좋죠. 아, 정말 오랜만입니다. 칠 벗겨진 거는, 네, 칠 좀 지우고. 아, 제가 파마를 했는데 너무 머리가 뻐글뻐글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머리를 감으면 이제 브로콜리가 이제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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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를 피는데 항상 더해야 하는데 양처리 할 땐 참 좋습니다. 귀가 항상 반짝반짝. <laughs> 찬이 형 지금 뭐하지? 강찬. 어, <laughs> 이단 하이. 아, 감사합니다. 찬이 형 라방 하죠? 찬이 형 초대할까? 찬이 형 케이크 먹고 있어요? 이거 어떻게 보지? 어떻게 하면 되지? 어디 보자. 어디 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여러분, 다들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? 아, 진행하면서 못 들어가나? 아, 요청을 보내는데? 방송 초대, 참여 요청. 아, 이거, <laughs> 선천이 형 이거 술 먹은 게 아니라 양철 분칠이 원래 이렇습니다.
아, 하면서 동시에 못해요? 아, 그렇구나. 헉, 우주 예언 때문에 못 잘 것 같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전 세계 1등 산천이 형. 아, 제 거 끄고 찬이 형 거 요청해야 돼요? 음, 음, 끄고 찬이 형한테 부탁할까? 근데 이거 끄면은 여기 있으신 분들 <laughs> 버튼 옆에 카드 든 거 너무 웃겨서요. 아, 감사합니다. 도철이 아끼는 거. 아유, 소중한 우리 도철이, 도철이. 아, 선율이 형. <laughs> 오랜만이에요. 형 잘 지내시죠? 아, 그러면은 찬이 형 라방을 한번 제가 신청해 볼게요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선율이 형 공연 꼭 보러 오실 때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